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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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가자 가자.
잡아야 돼. 가지고 가. 뛰어.
<laughs> 잘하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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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어. 오늘 진짜 잘한다. 엄청 빠르던데?
네. 태민아, 태민이도 다 먹었어? 이제 가서 놀이할 거야? 어머니 다 어린이집으로 따로 또 데려다 줄게. 너 이거 하나씩 먹어. 지금 어, 다른 방울토마토는 안 먹고 지금 나머지 갖고 싸워.
경쟁.
하나씩 먹어. 이거 너 거 하나씩.
정우준, 자 이거 가서 그 가져와. 볼보이 해, 볼보이. 야, 정우준.
어, 시연아, 그 위에 올라.
정우준. 아, 빨리 갈게. 가, 얼른. 앞에 봐, 앞에. 아, 내가.
여기서 테이프요거야, 테이프요거야 하고 싶다. 테이프요거 이거 몇 개야?
아, 우준이가 말해봐.
하나, 둘, 셋.
세이클로버.
이건
그것도 똑같이.
네이프여봐.
네이클로버는 없어. 네이클로버는 아빠가 찾았지?
아니, 이거 네이프요거야.
네이클로버야? 응. 오, 그렇구나.
엄마, 이거 엄마, 엄마 거야.
응. 어, 진짜? 응. 선물이야?
어, 나아가지 못하게 해.
고마워. 어, 고마워.
또 주의와.
알았어. 고마워.
좋아하는 장난감에도 그냥 지나갔어요.
늦게, 늦게, 늦게.
<laughs> 이렇게 대박이든.
<laughs>
아빠 좀 기대게 해주라.
엄마 어디로 갈 거예요?
아빠 해피 주세요.
자, 엄마 안 좋아요.
엄마 안 좋다고요?
아니, 아빠 안 좋아요.
왜 아빠 안 좋아요?
자, 가고 좋아요.
안 갈, 안 돼요.
아, 아, 아빠, 왜 그래?
여기 있어주세요.
아이, 억지로 하지 마세요.
여기 있어주세요.
옆으로 오세요.
치워요. 치워요. 엄마, 엄마 이거 만들어줘.
동우도 씨. 아빠한테 들어.
아빠 해줘. 문 귀엽게.
아, 여기로 오지 마. bella 있잖아.
싫어. 좋아요.
너 싫어란 말 이제 진짜 잘한다? 갑자기 또 도아 오고 나서 또 도아가 맨날 싫어하니까 너도 싫어 완전 잘하는데?
싫어. 정말 좋아해, 나.
정말 좋아해?
나 싫어.
싫어 정말 좋아해. 아, 싫어를 정말 좋아한다고?
응.
참네.
뭐, 그.
어이없네.
아빠, 엄마야, 아빠, 아빠.
응, 엄마랑 아빠. 사랑해? 엄마 사랑해?
네.
왜 그래?
졸리니까 사랑이 많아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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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해봐.
기도와 도 국어제파.
이도아 보고 싶어?
응.
이도아랑 사이좋게 지내야지. 울 땐 언제고. 오, 잘 타네.
어, 이게 또 했었잖아.
응.
또 오랜만에 하면 또 달라. 또 근육이 늘어있어.
어.
옳지, 그거야, 오준아. 그렇게만 해. 아니, 그렇게만 하라고 아까처럼. 옳지, 옳지, 옳지. 그거, 그거. 이제 알겠지, 이제. 좀 알았다, 좀 알았다.
아빠 앞에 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비켜주세요. <laughs>
비켜주세요.
아니, 너가 가야지.
앞에 지나갈 때, 앞에 지나갈 때 하는 거.
움직이지도 않고.
앞에 지나갈 때 하는 거.
<laughs> 알았다. 진짜 알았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뭐야? 터득했어 지금.
그니까. 어떻게 하면 가는지 알았네. 이 드디어 알았네. 오. <laughs> 와, 완전 신기하다. 보자, 돌아봐. 우와.
뭐야?
대박인데?
아까 잘 안 되는데.
오, 지금은 엄청 잘한다. 돌려봐.
돌려.
우와. 그 돌릴 때 발도 안 굴려. 안전하게. <laughs> 엄청 빨라. 어, 엄청 빨라.
아, 아빠 이거 봐봐. 돼요?
뭔데 그게? 뭐 하는 건데?
봐봐요.
쟤 혼자 접는다 이거지. 그게 뭐라고?
이게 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아니, 누구가 아이고.
뭐라 해줬어? 오 지성.
아빠기 누구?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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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들 맞아 나. 누가 딸 같은 아들이라. 어이 쟤는 못 먹어.
만세, 만세.
가자도.
음, 잘 찍어야 돼. 잘 들어줘.
동생이랑 웃으면서.
만세로. 만세로 들어줘. 만세로. 이렇게 머리 위로. 아니, 사진을.
아니 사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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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리 아까? 어? 예뻐라. 동생 이렇게 배 앞에도 이렇게 보여줘. 줄까 말까? 이거 줄까 말까?
이렇게 보세요.
주세요.
주세요.
도드리지, 도드리지.
여기요. 럭키랑 이쁘게 들어주세요. 한 번 더 럭키랑 같이 올 거야. 어? 준비됐지? 준비.
음.
끝까지 넣고
음.
이제 부영 끝에 때리 이것도 했고 이제 이것만 하면 끝. 자, 비켜라. 어떻게 한 거야?
살짝 들어야지. 어. 살짝 들어서 밀어야지. 어, 됐다. 책도 꽂고.
이거 색깔이에 넣을 거야.
응, 책꽂이에 넣어.
자, 어? 선생님 때는 아니면 우주이가 힘이 된다.
풍선이가 센 거 같은데?
내가 힘이 된다.
풍선이가 힘이 센 거 같은데?
오, 내가 나온다.
어, 이제 움직인다.
어, 뭐야? 왜 안 된 거야? 공대야, 공대야. 이제, 이제 안녕.
와우. 와우. 조심, 조심. 와우. 오.
네.
음.
레미코로 많이 어려워.
많이 어려워?
그래서 어려운 말 한 거야.
그럼 우준이 못하겠어?
어?
못하겠어?
아, 엄마, 엄마 같이 하면 되지. 말. 필요 없지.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무서워! 하고 도망가네. 아, 공 됐다.
또 시원할 거야.
<laughs> 어, 굴러간다, 굴러간다.
여기 내려가기
<laughs> 그렇, 그렇게 나르는 거야?
아,
안 날아가는데?
내가 간다, 봐봐.
어?
쭉, 쭉, 쭉.
<laughs> 이제 손 놓고 가봐, 한번. 친구들한테. 찾아서 가봐, 친구들 어디 있는지. 출발!
친구, 어, 민규애네.
민들레 있어?
어, 하얀 민규애네.
하얀 민들레 있어?
민규,
어디 있을까? 저기 있네, 친구들. 가볼까? 우준이, 우준이 갈 수 있어?
너 부끄러운다고.
어, 그래.
왜?
아빠는 이등이에요.
왜 이렇게 신났대?
아빠는 이등이에요.
아빠 이 등이래.
아빠는.
찾아 얼른. 뭐 티를 비비고 튀고 오냐?
아빠, 아빠 근데 자전거, 자전거
어, 하나 꺼냈어.
우리가.
이등이에요. 우리가 이등이에요.
아빠는?
아빠 이등.
아빠 이.
자전거, 자전거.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하면
옳지, 그래. 그렇지. 아따, 잘 타네.
바로 하네?
어. 몸이 기억하네.
빨리 가봐요. 빨리.
야! 아빠, 엄마, 아빠 잡아봐요.
자, 막 잡으러 간다요.
한 번, 두 번, 아, 아, 어, 보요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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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폈어요.
아, 예뻐. 우준아, 운동화 신을래? 운동화 신겨줘? 어, 운동화 신자.
어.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서는 우준아 마음껏 뛰어도 돼. 어, 넘어져도 안 아파. 괜찮아. 안 아프지? 여기 풀이 있어서 안 아파. 일어나.
여기서 잘 거야. 여기는 차에 좋다고 하면 내가 내야 될 거야.
야, 떨어뜨린다고.
아니야, 싫어. 우준이. 나 안 만나간다?
안녕.
어?
먼저 가라.
어? 안녕?
안녕. 됐어. 출발.
네. 네. 이제 설거지가 해줄 거야.
설거지?
응. 엄마, 아빠가 있잖아. 너, 이렇게 나 무서워?
<laughs> 어, 엉아가 무섭겠지. 엉아가 무섭겠지.
어?
엉아가, 우준이 엉아가 무섭지.
아니야, 나 안 무서운데?
무서울 것 같은데?
이런
일어나서!
무지개. 아빠 무지개.
아빠 무지개.
응.
무지개가 어디 있어?
메롱.
메롱.
응.
과속 방지턱이
<laughs>
정훈이 시끄러워.
있습니다.
왜 아빠 뜨거워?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정훈이 더 시끄러운데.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아빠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엄마
서행하세요.
왜?
시끄러워.
누가?
아빠가.
너도 시끄럽다니까.
<laughs>
똑같아, 너랑 아빠랑. 우준아, 이 좀 이제 진짜 마트 갈 때까지 도착할 때 마트 다 왔어.
엄마.
이제 조용히 해. 시작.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기.
핫뚜기가 됩시다.
시작. 시작. 핫!
응? <laughs> 핫.
핫뚜기가 됩시다. 합 이제 아무 말 안 하기.
야! 왜? 응? 엄마? 아빠?
울어?
어?
아빠, 엄마 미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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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진아, 왜?
<laughs> 대답 안 했다고.
어? 아, 진짜로?
<laughs> 오, 대박.
어, 뭐야, 왜, 왜, 왜?
엄마, 이제 안 좋아.
아,
<laughs> 어떡해.
안
아, 우진아, 우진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진아, 미안해.
미안, 아빠 미안, 아빠 미안.
미워가 좋아.
아, 아, 깜짝 놀랐네.
<laughs> 나도 깜짝 놀랐어.
알았어, 알았어, 우진아.
좋아.
우진아, 미안, 미안, 미안.
우진아, 미안해, 미안해.
아, 엄마랑 아빠가 뭐 대답을 안 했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
<laughs> 야, 진짜 웃기다.
아니, 이게 말고 끝만 지지 마라.
어떻게 하는데? 어.
여기 말고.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곧도 집에 갑니다. 어서 우리 때를 너무 빨리 빨리.
우와.
빨리.
엄청 빠르네.
많이 파보자, 많이 파자, 많이 파보자, 많이 파보자, 많이 파보자. 엄마, 근데 자기가 부서진 거.
가만히 있었는 거야?
어. 우연히 이었죠.
와우.
근데 이걸 챙긴 거야.
아, <laughs>
꼭꼭 좋아.
숨, 꼭꼭 숨길 거야?
어, 꼭꼭 좋아야. 어이가야 보이니? 어디 어디? 가? 지금 아이언 좋아요. 없어, 안 보여. 엄마 안 보이.
음.
어, 조금
안 보이네. 아!
까보자요. 같이 까보자요. 어, 까보자.
열어지네.
어?
이제 열어봐.
해줘, 해줘. 엄마 이거 해줘. 어, 이거.
이제 잡아당겨, 엄마 이거 잡아당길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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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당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준이 축하합니다.
생일
우, 축하해, 장우준.
와.
<laughs> 뭐예요, 그게?
김밥이.
우준이 김밥. 우준이 김밥 안녕.
빨리 들어야겠지. 내가
괜찮은 거야?
어?
괜찮은 거야?
뭐가 괜찮아? 얼마나 재밌겠어.
아빠 또 해, 또.
아, 맛 들려버렸구나.
<laughs> 귀여워.
엄마, 아빠 잘못 정리했네. 정리해야 돼.
엄마가? 음.
짜잔.
엄마 책 있다, 책.
가져와. 빨리 도망치래.
잡지도 못할 거면서.
엄마, 아빠 잡으러 갈게, 내가.
어.
아빠, 엄마, 아빠 구독이다.
아빠 도둑이다. 아빠 도둑 잡아주세요.
내가
출동해주세요. 잡아주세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어, 아빠, 아빠. <laughs>
일어나. 왜, 왜 넘어졌어 이거?
엄마, 뭐예요?
뭐 그냥 있어요.
네.
네. 재밌어요?
근데 도토리가 없어져요.
응? 뭐가 없어요?
도토리 기름이 없어져요.
기름이 없어요?
어.
아빠한테 기름 넣어주세요.
아빠 기름 넣어주세요.
기름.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부끄러운 거 아니야.
아버지 아빠 지지, 공 지지.
우와.
일어나, 얼른. 뭐, 누워, 누워있는 게 부끄러운 거야.
일어나.
<laughs> 안 돼.
얼른, 일어나.
유준아 아무도 못 봤어. 엄마 아빠밖에 못 봤어.
그래.
유준아, 이거 핸들 빨리 틀면 넘어지지. 예, 천천히 돌려야겠지. 자, 일어나.
<laughs>
가자, 얼른. 다시 타자. 엄마, 엄마, 아빠 옆에 있어줄게.
아우, 손 지지, 손 지지.
네, 뭐야. 아, 저기로 가자, 저기로.
어, 이사 가게.
우리 집 이사 가자.
응.
엄마, 여기서 아빠 이겨야 돼.
<laughs> 알았어.
여기 앉아. 아빠 이거야, 아빠 이거야, 아빠 이거야, 아빠 이거야, 아빠 이거야, 아빠 이거야, 엄마, 엄마도 아빠 이거야.
<laughs> 엄마 창피해서 못해.
아빠도 뛰어네.
응.
아빠도 빨리 안 걸으네.
빨리 안 걸어? 왜 그런데?
엄마, 빨리 와요.
응? 네.
엄마, 빨리 와요.
네.
엄마, 아빠 사랑해요.